한식대첩 시즌 삼 최종 우승을 목전에 두고 펼쳐지는 준결승전.
꼭 우승 트로피를 차지할 테니까 두고 보세요.
진짜 명인의 실력이 뭔지 보여줄 거예요. 전라북도 명예를 걸고 우승해야죠.
오직 우승이라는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격돌하게 된 서울, 전남, 전북의 삼 파전! 산해진미라는 대결 주제로 펼쳐진 준결승전에 앞서 세 지역은 일품 식재료 선정부터 공을 들였습니다. 산과 바다의 진귀한 식재료들이 총출동한 덕분에 본격적인 대결을 시작하기도 전에 풍성한 맛을 즐겼는데요.
야, 사신들이 이거 왜 먹었는지 알겠네.
처음에 씹을 때는 그런 놀래미나 이런 것처럼 부드럽게 씹히는데 마지막에 쫄깃한 느낌이 있어요. 요즘 왜 이렇게 냄새가 하나도 없지?
음, 너무 맛있어.
전남을 결승으로 올려.
백조기회를 살아있는 걸 먹는다는 건 대단한 거죠.
그 어떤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준결승전에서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한 지역은?
일 위 지역은 전라 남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값진 승리를 일궈낸 전라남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라남도가 준결승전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전남 고수들의 손맛 비법을 체크해볼까요?
가장 먼저 결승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먼저 여수의 별미 음식 쑥이미탕. 못생겨도 맛은 좋다는 쑥이미를 산채로 토막내 시원하게 끓여내는 탕으로 미식가들 사이에서 최고의 별미로 통하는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감칠맛을 내기 위해 건밴댕이를 살짝 우려내 육수를 만들고 독을 품고 있는 쑥이미의 등 지느러미를 잘라냅니다. 가시가 억세기 때문에 큰 칼로 내려쳐서 제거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쑥이미의 배를 갈라 알을 꺼낸 후 쓸개는 버리고 겉껍질은 벗겨냅니다.
야, 저렇게 껍질 벗겨니까 보고 가네 진짜. <laughs>
복어를 손질하는 것처럼 껍질을 살짝 들어올린 후 겉껍질을 제거한 쑥이미는 포를 떠줍니다. 손질해둔 쑥이미의 뼈는 미리 만들어둔 육수에 넣고 충분히 끓여 탕국을 준비하는데 쑥이미의 비린내를 잡기 위해 생강도 함께 넣고 끓여주세요. 대파는 흰 부분과 초록 부분을 각각 적당한 길이로 잘라 살짝 데쳐주시고요. 호박꽃도 살짝 데쳐서 준비해둡니다.
됐어, 나.
탕국이 끓기 시작하면 포를 떠둔 쑥이미의 살을 살짝 데친 후 면포를 이용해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야, 이게 살이 부스러지지 않고 탱탱하네요, 확실히.
탕국에는 된장을 풀어넣고 육수에 시원한 맛을 더하기 위해 물을 넣고 끓여줍니다.
그럼 가는 체에다 내려야지.
아니야. 사, 살을 바르기 위해서.
된장을 풀어넣은 탕국이 충분히 끓어오르면 보온체를 이용해 쑥이미 국물만 걸러내고 뼈를 제거해 백탕으로 준비합니다. 이렇게 국물만 걸러내서 준비한 탕국에 미리 손질해둔 쑥이미 알을 넣어줍니다.
국물이 완전히 환상적일 것 같은데 국물이 진해서.
데쳐둔 쑥이미 살은 잘게 다진 후 후춧가루, 소금, 마늘로 간을 맞춰 찹쌀가루와 함께 뭉쳐줍니다.
쑥이미를 익혀서 지금 으깨신 거예요?
최고 고급스럽게 드시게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데쳐가지고 암자탕처럼 이 파 속에 꽃 속에 집어넣어서.
끓는 물에 데쳐둔 호박꽃과 대파 안에 다진 쑥이미의 살을 넣고 부추끈으로 묶어주는데요. 전남팀이 특별히 호박꽃을 선택한 이유는 생선의 비린맛을 호박꽃의 풍미로 잡아주면서 음식의 모양을 보기 좋게 살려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게 관건이야 지금. 정말 한 시간 안에 끝날라기 때문에 안 되네.
전남팀이 직접 개발했다는 쑥이미 완자가 다 만들어졌으면 냄비에 삶은 물을 한 입 크기로 잘라 깔아주고 그 위에 호박꽃 쌈과 대파쌈을 올린 후 육수를 부어줍니다.
국물 좀 드려.
여기에 풋고추와 파, 쑥갓을 얹어 다시 한번 살짝 끓여주시고요. 쑥이미탕과 함께 초장과 방아잎을 곁들여내면 여수의 별미 쑥이미탕 완성! 그냥 회로 먹어도 맛이 좋았던 쑥이미, 백탕으로 완성된 그 맛은 과연 어떤 맛일까요?
이 탕은 초고추장을 찍어 먹는 게 되게 생소한데, 아, 그 단맛하고 그런 게 알도 정말 맛있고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어, 산해진미의 그 역할을 톡톡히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에 맞는 산의 진미의 맛을 제대로 맛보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완벽한 평가를 받은 쑥이미탕에 이어 이번에는 산닭을 이용한 시루닭찜! 전통 방식을 이용해 만들었는데요. 그 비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찜솥에 물과 함께 생강, 양파, 통후추, 황기를 넣고 준비한 시루를 올려놓습니다.
시루가 따뜻하게 데펴져야 돼요. 이게 항아리라 열이 전도가 늦어서 열이 전도가 돼야 되니까 먼저.
시루 아랫부분에 시루변을 만들어 붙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손질한 닭은 가슴 쪽을 칼로 저미고 소금을 뿌려 밑간을 해둡니다. 닭 손질이 끝났으면 모양을 유지하기 위해 다리 부분을 실로 묶은 후 옹기 시루에 통째로 넣고 쪄주세요.
이거 이제 김이 이게 습기가 빠져버리면 밑에 물이 증발하면 안 되니까 이걸 보자기를 싸서 이렇게.
네. 아, 보자 그래서 하신 거예요?
네네, 네.
닭이 단순한 것 같아도 진짜 저거는 아주 전통 방법으로 쪄놓으면 누구도 못 따라와 저거.
쌀은 죽염과 참기름으로 밑간을 먼저 해두었다가 삶은 팥과 찹쌀, 밤, 볶은 은행을 함께 넣고 밥을 하는데요.
밑간을 해서 밥을 해요.
처음부터 닭에 밥을 넣고 삶으면 닭이 잘 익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밥을 따로 찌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닭의 누린내를 잡아주면서 골고루 간이 배도록 만들기 위해 향신물을 준비하는데요. 물에 청주, 생강, 죽염을 섞어줍니다. 이렇게 만든 향신물을 시루 속 닭 위에 뿌려주면서 닭을 뒤집어주는데요.
그리고 이건 물을 이제 조금씩 한 번씩 이제 십 분에 한 번씩.
네네. 네네네.
야, 저걸 십 분마다 뿌리면 저거 여- 열을 때 안 익으면 어떡하지?
어쩔 수 없어요. 간을 해야 되니까. 맛있게 해드려야 되잖아.
걱정은 일단 접어두셔도 좋겠죠? 그 사이 밥이 다 됐으면 닭 뱃속에 팥밥을 넣고 다시 한번 쪄줍니다. 달걀은 황백으로 나누어 지단을 붙인 후 마름모 모양으로 썰어 준비해주세요. 닭이 알맞게 익으면 그릇에 옮겨 담고 황백 지단과 대추를 올려 보기 좋게 장식을 해둡니다. 그리고 기름 소금과 함께 곁들여내면 전통 방식으로 맛을 살린 산의 진미 시루닭찜 완성!
시루에 저렇게 넣고 진짜로 찌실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그 밑간의 힘이 이렇게 큰지 정말 아, 먹어보고 알았습니다. 차원이 다르네요.
쑤기미 백탕과 시루닭찜으로 완벽한 손맛을 과시한 전라남도! 지금의 여세를 몰아 최종 우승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 한식대첩 시즌삼 결승전에서 공개됩니다.